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동아시아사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이십 분, 이제, 이제부터 이십 분. 자, 오늘은 이제 배워야 될 게 율령과 유교인데, 율령은 넓은 지역을 다스리기 위해 전국적으로 적용된 통치 기준이다. 한마디로 법이에요, 법. 법. 그럼 법은 법인데 어떤 법이냐? 성문법. 성문법이란 거는 기록으로 명확히 정해놓은 법이에요. 기록으로 해놨으니까 뭐 내 기억에는 이거다, 내 기억에는 이거다 이렇게 바꿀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기준이 확실히 정립돼 있는 법. 그 법을 율령이라 그랬다. 그럼 이 법은 언제 시작됐냐? 중국 지역에서 법, 어, 처음으로 법치가 시작돼요. 처음엔 누가 시작됐냐면 우리 법하면 딱 나오는 사람 법가가 나오죠. 전국시대 때 법가를 등용해가지고 부국강병을 시도하면서부터 법치가 시작이 됩니다. 법치라는 건 법에 의해서 나라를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배웠던 진나라, 상앙, 이사 이런 사람들이 어, 법으로 세상을 다스리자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죠. 법가의 어, 사람들이었어요. 이 법가에 의해서 처음으로 율령의 그 뿌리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이제 진나라 때, 진나라 때 통일하고 나서 진시황이 전국적으로 법가만 시행을 하죠. 막 분서갱유하면서 유가 이런 것들은 믿지 못하게 하고 법가만 중요시 여겨, 여겼었죠. 이때부터 이제 법을 지켜야 된다, 법을 지키, 어, 지키, 법을 지키지 않으면 뭐 처벌을 받는다 이런 것들이 전국적으로 시행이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전국에는 이제 공식적으로 뭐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게 아니라 문서로 정확히 명령을 전달을 합니다. 그리고 법에 의해서 세금도 걷습니다. 어, 그 다음에 법에 의해서 어, 자는 몇 센치여야 되고 술의 길이는 몇, 몇, 몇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문자는 뭘 써야 되고 다 모든 것이 법으로 이루어진 사회가 진나라예요. 자, 진시황의 낭야대각석 이런 데 보면은 낭야대각석이란 건 진시황이 이제 자기가 지나가는 데마다 막 그 글을 써놔요. 자기 자랑하는 글들을. 그 중에 하나 남아, 남은 그 글이 낭야대각석인데 여기 보면 진시황 때 지방마다 다른 풍속을 바로잡으시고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죠. 어, 근데 어, 법률을 명확하게 정해란 말이 나와요. 법률을 명확하게 정해. 그러니까는 진시황 때, 진나라 때 이미 법치가 시작됐다는 걸 알 수 있죠. 법에 의해서 세상을 다스렸다는 걸 알 수 있죠. 진나라 다음에 등장한 나라가 한나라죠. 한나라. 한나라는 어, 진의 법, 법으로 다스리는 세상이 어, 어찌 보면은 편해. 그래서 진나라 때는 법을 엄격하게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뭐 만약에 어긋났다 그러면 무조건 그냥 인정사정 없이 처벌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는 진나라 백성들 불만이 엄청 많았어요. 예를 들면은 어, 공사에 며칠까지 가야 되는데 어, 거기 가기 위해서 가다가 이제 막 폭우가 내린 거예요. 그럼 폭우가 내렸으니까 인간이 어, 어떻게 뭐 갈 수가 없으니까 기다렸다가 폭우가 그치고 가고 나면 정해진 날짜 안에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쨌든 법을 어겼기 때문에 죽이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백성들에게 너무 엄격하게 정하니까 백성들이 나중에는 진나라 법에 반발을 느끼고 반란을 일으켜요.
그러다 보니까 진나라 다음에 등장한 한나라에서는 진의 법, 어, 어느, 어느 정도는 법, 법대로 하는 게 합리적이니까 법을 계승하지만 거기에다가 유가적 원리, 충, 효 이런 것들, 좀 인간적인 내용들을 같이 집어넣기 시작해요. 충, 효, 뭐 이런 것들, 어, 인간이라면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이런 상황적인 논리들을 좀 이제 어, 무조건 엄격히 적용하기보다는 이런 유가적 원리들을 조금 집어넣어서 인간 냄새가 풍기게 하는 거예요. 진나라 법은 엄격한 법질서, 반면에 한나라는 그 진의 법을 가져오되 유가적 원리를 조금 더했다. 어. 자, 유가, 유가. 앞에서 이제 율령, 여기 제목이 율령과 유교입니다. 율령과 유교. 파, 팩트가 두 개인 거예요. 유가. 한나라 때는 그러니까 앞에서 율령, 진나라 때는 율령이 유행했다면 한나라 때는 이제 유, 율령 플러스 유가적인 요소가 더해진 거예요. 그러면 유가, 유가는 뭐냐? 어, 유교에서 엄격, 엄격한 의례, 그러니까는 어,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은 어디, 가장 높은 사람은 어디, 그리고 어디에서 뭐 술은 두 손으로 따라야 되고 이런 것들을, 의식들을 의례라 그래요. 그리고 천명사상, 아, 하늘의 명령을 받은 사람이 어, 왕이 될 수 있고 세상을 다스릴 수 있다, 이런 사상들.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 가장 높은 황제는 엄격한 의례 속에서 항상 대접을 받고, 그 다음에 천명사상에 따라서 하늘이 정해준 사람이야. 그러니까 개기면 안 돼. 어, 그래서 황제의 권위를 높여주고 정당성을 확보해주기 때문에 유교가 어, 등, 그 사람들에게 어, 황제 한나라한테는 적극적으로 등용이 되기 시작합니다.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해요. 또 유가에서 강조하는 거, 군주에 대한 충성, 그 다음에 백성에 대한 자애, 어, 이런 것들이 어, 황제는 충, 황제에겐 모두 충성을 해야 되고 황제는 그 사람들 아랫사람들을 너그럽게 대해줘야 돼. 이런 논리들이 황제한테 굉장히 유리하죠. 그래서 그 나라 제국을 운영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됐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황제, 유가는 황제의 권위를 높여주고, 두 번째는 제국 운용에 도움이 됐다. 그랬기 때문에 한나라 때는 법가와 법가 플러스 유가적인 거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어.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유, 유교가 확 퍼지기 시작했을 때는 언제냐면 한무제, 우리 앞에서 배웠었죠. 한무제 때 동중서라는 사람이 건의를 해서 태학이라는 최고 학교를 설치를 합니다. 최고 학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고 학교에서 유가를 가르치니까 출세를 하고 싶거나 성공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다 유가를 배우겠죠. 그래서 이때부터 유가가 적극적으로 퍼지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오경박사, 유가에서 어, 대표적인 책들 다섯 개가 있어요. 다섯 개의 경전, 다섯 개의 경전을 가르치는 박사들. 그러니까 척척박사 할 때 그 박사예요. 그러니까 다섯 개의 경전을 가르치는 박사를 설치해서 이 사람들이 우리로 치면, 지금으로 치면 교수예요. 교수. 유가를 가르치고 다니는 교수, 교수급인 오경 박사를 설치해서 유가를 멀리 널리 퍼뜨리는 거예요. 또 유교적 인물, 유교적 인물이란 건 뭘까? 유교에서 강조하는 충, 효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시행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 주군을 위해서 막 뭐, 어, 충성을 다한 어떤 사례를 남겼다, 아니면 효도를 다하다가 막 자신의 허벅지 살을 베어가지고 뭐 부모님께 먹였다, 이런 유교적 가치에 충실한 인물들을 적극적으로 등용하면서 백성들이 모두 유가를 받아들일 수 있게 합니다. 자, 한나라 때 유가가 점점 발달하면서 정교한 법으로 통제하는 법가적 원리. 이건 뭐냐? 정교한 법으로 통제하는 건 모든 사생활을 다 법으로 통제하는 거예요. 이거 진나라 때 얘기예요. 진나라 때. 거기에 플러스 한나라 때는 뭘 더하냐? 가족 및 공동체 질서를 존중하는 유가적 원리가 합쳐지기 시작한다. 그러니까는 어, 모든 것을 다 엄격히 정해야 되고 그걸 어기면 가차없이 처벌하는 진나라 때 법가적 원리와 유, 한나라 때 발전한 가족을 강조하고 충성을 강조하고 가족 간의 우애, 부모님에 대한 효도 이런 걸 강조하는 가족 및 공동체 질서를 존중하는 유가적 원리 두 개가 합쳐지는 거예요. 한나라 때 율령의 특징이에요. 자, 이때 정립된 동아시아 각국의 유교, 유교, 이 한나라 때 발전한 유교와 유교식 의례, 누가 어디에 서야 되고 누가 뭐 두 손으로 따라야 되고 이런 예절들이 전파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향이 끼치죠. 고구려에는 태학이라는 게 설립이 돼요. 한나라, 한나라 이 태학에서 가져온 거예요. 고구려 태학이 설립되고, 신라에서도 국학, 태학에서 이름만 바뀐 거지 똑같이 유가를 가르치는 학교예요. 신라의 국학. 그 다음에 오경, 오경을 아까 오경 박사 나왔었죠. 이 오경을 신라에서도 똑같이 오경을 가르칩니다. 또 어, 임신서기석이라는 게 나와요. 임신서기석이라는 건 뭐냐면 신라 사람 청년 둘이서 산에 올라가가지고 어, 우리 앞으로 오경 중에 어떤 책을 공부하고 어떤 책을 공부하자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오경을 공부하자 그랬으니까 임신서기석은 뭘 공부하자는 내용이야? 유가를 공부하자라는 내용을 바위에다 서, 새겨놓은 거예요. 두 청년이. 어, 그 임신서기석을 서기석이 발견된 것으로 보아 신라도 역시 유가가 발전했다. 그리고 일본에서도 일본에서도 대항료, 대항료와 오경, 대항료랑 오경이란 건 뭐냐면 유가를 가르치는 거야. 어, 유가를 가르쳤다는 걸 알 수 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은 아, 한나라의 유가가 일본, 신라, 고구려에도 영향을 끼쳤구나라고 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십이 분 남았네요. 자, 자, 우리 진나라 다음에 한, 그 다음에 위진, 남북조죠. 위진, 남북조. 그 다음에 이 위진, 남북조를 통일한 나라는 수나라죠. 수나라. 이 수나라 때는 유교가 어떻게 됐나 한번 봅시다. 수, 당나라 때는 어, 이전 시대 법령들, 아까 진나라 때도 법을 만들었었고 한나라 때도 유가적인 요소를 또 섞어가지고 또 법을 만들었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옛날 시대 법이 어느 정도 있고 거기에다가 시대 변화를 반영한 법들을 더 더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수 당나라 때는 율령이 엄청 촘촘해지고 어, 엄청 세련돼지는 거야. 이때 진나라 한나라 때는 모든 걸 다 어, 법으로 정할 수가 없고 시대 상황을 모든 걸 다 담을 수 없었지만 이제 점점 법을 계속 시행하다 보니까 쌓이고 쌓여가지고 수당나라 때는 이제 율령의 바탕을 둔 율령으로 세상의 모든 것을 통치할 수 있는 시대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율령 바탕을 통, 둔 통치체제가 완성됐다 그래요. 어느 시대 때? 수당나라 때. 수당나라 때. 그러면은 어 이제는 이제는 율령격식이라는 체제가 갖춰져요. 율령격식. 자, 율은 뭐냐? 율은 누가 범죄를 저질렀다. 예, 구분을 잘해야 됩니다. 율령격식. 율은 누가 범죄를 저질렀으면 그 범죄를 처벌하는 법. 그걸 현대에서는 형법이라 그래요. 징역 몇, 몇 년형에 처한다. 이런 형법. 그러니까 율은 범죄에 대한 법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범죄를 저질렀으면 형법에 따라서 징역 몇 년에 처한다. 이런 거예요. 영은 국가 제도나 규범을 말하는 거예요. 율, 영, 격, 식이 다 뜻이 있어요. 영은 국가 제도 및 규범. 그러니까 어, 이 국가에서는 어, 인사에 관련된 일은 어디가 한다. 그리고 국방에 관련된 일은 어느 부서에서 한다. 그 다음에 이 나라의 최고 권한은 누구한테 있다. 이런 것들 국가 제도나 규범에 대해서 정해놓은 게 영이에요. 영. 그 다음에 격은 격은 율이 개정되거나, 그러니까 앞에서 옛날에는 사기를 치면 징역 일 년을 줬다면 이제는 징역 이 년이 되거나 징역 삼 년이 되거나 시대에 따라 법이 계속 바뀔 수 있죠. 그 율의 율이 바뀌거나 추가되거나 보완된 것들을, 그러니까 세칙이죠, 세칙. 어, 징역 몇 년에 처한다. 근데 여기에다가 딱 하나 써놓고 이천십칠 년에는 징역 이 년으로 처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더 보완하거나 추가하는 것들을 격이라 그래요. 격. 율의 개정, 앞에서 있던 형법의 개정이나 추가, 보완을 적어놓은 걸 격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식, 식은 구체적인 시행세칙이에요. 구체적인 시행세칙이란 건 뭐냐면 우리나라에도 지금 법 밑에 명령이란 게 있어요. 명령. 자, 법에는, 법에는 공무원에게는 월급을 줘야 된다 라는 법이 있어요. 그럼 대체 월급을 얼마큼 줄지 그거는 법에 안 정해져 있죠. 법, 월급을 줘야 된다면 법에 되어 있죠. 그럼 그 밑에 명령에는 우리나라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명령에는 월급은 어, 일 년 차는 몇, 얼마를 주고 이 년 차는 얼마를 주고 세부적으로 법에 대한 세부적인 걸 써놓는 거예요. 그 지금의 명령에 해당되는 게 그 당시에 식이에요. 식. 구체적인 시행세칙. 율에서 정했다, 영에서 정했다, 격에서 정했다. 그러면은 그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행할 것인가를 적어놓는 게 식이에요. 율령, 격, 식. 그러니까 율령체제라는 큰 법 테두리 안에는 네 개의 네 개의 종류가 있는 거예요. 율령, 격식이라는. 자, 그러면 이제 율을, 율을 자세히 봅시다. 율을. 율 안에 보면은, 율은 아까 형법이랬죠. 각종 범법 행위를 처벌하는 규정이라 그랬죠. 근데 처벌을 어떻게 할 거냐? 그 종류가 또 다섯 가지가 있어요. 태장, 도유사. 이렇게 외워두면 좋아요. 태장, 도유사. 앞에 글자만 빼서 태, 장, 도, 유, 사. 다섯 가지가 있어요. 태형은 회초리로 때리는 거야. 어, 옛날에는 때, 어, 무조건 징역만 있는 게 때리는 게 됐죠. 그래서 회초리로 막 때리는 거야. 회초리로. 장은 회초리보다 더 두꺼운 걸로 때리는 거야. 곤장. 우리 곤장 들어봤죠? 막 널찍한 걸로, 널찍한 그 몽둥이로 때리는 거. 그걸로 한 열 대 이상 맞으면 죽는다 그래요. 어, 그러니까 태형은 회초를 때리는 거고, 장형은 곤장, 큰 몽둥이로 때리는 거고, 도형은 지금의 우리나라 징역이랑 마찬가지. 어, 징역을 보내는 거야. 가, 징역을 가면은 그냥 감옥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계속 일을 시켜요, 무료로. 어, 그런 것처럼 얘, 이 도형은 감옥에 들어가서 국가에서 시킨 일을 강제로 하는 거야. 막 강제로 성 쌓고, 강제로 하수구 뚫고, 뭐 저수지 쌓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유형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유배, 귀양 간다 그러죠. 먼 지역으로 쫓아내는 거, 유배형. 그 다음에 사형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형, 죽이는 거, 태장, 도유사. 이게 어디 안에 소속되어 있는 거야? 율, 율, 율령 격식 중에 율 안에 태장, 도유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벌을 어떻게 할 거냐, 종류가 다섯 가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율령체제는, 율령체제는 어떻게, 어떻게 돼 있었냐면 신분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노비가 죄를 졌다 그러면 엄하게, 그리고 양민이 죄를 졌다 그러면은 노비가 받는 것보다 무조건 이 등급 약하게 받는 거야. 어, 사형을 받았다, 노비가 사형이다 그러면은 태장 도유사 중에 사형을 받았다, 양민이 사형을 받았으면, 아니 아니 노비가 사형을 받았다 그러면은 그 똑같은 범죄 저질렀어도 양민은 도형에만 그치는 거야. 어, 이런 식으로 어, 양민은 항상 노비보다 이 등급 덜 받게, 노비가 더 받게, 신분에 따라서 어, 처벌을 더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뭔가 유교적인 원리죠. 유교에 따르면은 윗사람 아랫사람 구분을 하죠. 어, 윗사람 아랫사람에 따라서 법 적용도 다른 거야. 아, 그 다음에 어, 여기서는 남녀 구분 없이 시행이 됩니다. 남녀 구분 없이 똑같이 죄를 저질렀으면은 남녀 구분 없이 죄를 똑같이 적용을 받는 거예요. 자, 유가적 윤리가 반영이 됩니다. 유가적 윤리가 반영이 돼서 부모 자식 간, 그리고 친족 간, 부부 간 나이차를 고려해서 차등적으로 적용을 해요. 만약에 자식이 부모를 때렸다 그러면 더 엄격하게 적용을 하는 거야. 유가적 윤리라는 건 그런 거죠. 어, 그리고 나이차, 어린 사람이 윗, 어, 나이가 많은 노인을 때렸다 그러면은 어, 그냥 어, 동갑내기들끼리 싸운 것보다 훨씬 더 엄격하게 처벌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교적인 요소가 여기에 물씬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 지금 뭐에 대해서 배우고 있죠? 율령 격식 중에 율에 대해서 배웠죠. 율 안에 태장 도유사가 들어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령, 령, 영에 대해서 배울게요. 영은 국가제도를 어떻게 할 거야? 오 분 남았네요. 오 분 동안 이것만 할게요. 어, 국가제도나 규범을 어떻게 할 거냐. 예를 들면 관료는 어, 우리 지금 구급 공무원까지 있죠. 십급 공무원까지 할 건지 몇 급 공무원까지 할 건지, 관료 등급, 그 다음에 통치 부서 누가 인사권을 가져야 할 건지, 누가 재정을 관리할 건지, 그 다음에 관리 임용제도는 어떻게 할 것인지, 시험으로 뽑을 건지 추천으로 뽑을 건지, 그 다음에 각종 문서는 어떻게 운영할 건지, 우리 공문은 어떻게 쓸 건지, 이런 것들이 국가를 운영하는 큰 틀, 제도 등이 담겨있는 게 영이에요. 영. 율령, 격식 중에 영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수당나라 시대, 수당나라 시대에 어, 이 영 안에는 어떻게, 뭐, 어떤 게 들어가 있냐면, 삼성육부제도, 우리한테 유명하죠. 삼성육부제도. 삼성 안에, 삼성 안에, 우리 고려시대 때 했던 거 기억 안 나나요? 한국사 시간에? 어, 삼성육부제도. 서, 삼성에는 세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동아시아에서는 수능에서 은근히 자주 나요. 중서성, 문하성, 상서성 세 개의 부서를 놔둡니다. 세 개의 부서를 놔두고 중서성에서는 법률을 기초했다는 건 법률을 만드는 거예요. 중서성에서 만들어. 그 다음에 문하성에서는 그 만든 법이 진짜로 시행될 수 있는지 심의를 하는 거야. 심의. 그 다음에 어, 중서성에서 만들고 문하성에서 통과됐어. 그러면 상서성에서 실행을 하는 거야. 그럼 상서성 혼자 실행을 못하니까 그 밑에 여섯 개의 부서를 놔두는 거야. 이부, 예부, 중, 어, 호부, 병부 해가지고 이부는 인사권, 예부는 뭐 외교, 병부는 군사 이런 식으로 상서성에선 육부, 상서성 밑에 있는 육부를 통해서 실행을 하는 거예요. 자, 국가 제도를 어떻게 운영할지 삼성육부제도인 거예요. 삼성육부제도. 그 다음에 과거제도는 인재를 어떻게 뽑을 것이냐, 과거제도를 뽑기로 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시험이 있어요. 진사과와 면경과. 진사과는 글씨를 쓰는 거야. 논술시험이야. 시문. 그 다음에 면경과는 그대로 암기시험이야. 무조건 백 퍼센트 암기하는 거야. 진사과는 논술시험, 면경과는 암기시험. 그래서 경전이 있다 그러면은 경전 오십이 페이지 세 번째 줄 얘기해봐. 그러면 면경과는 외워야 되는 거야. 근데 진사과는 오십이 페이지 세 번째 줄을 활용해서 어떤 글을 써봐, 이렇게 논술을 쓰는 거예요. 진사과는 논술, 면경과는 암기. 어, 이 두 가지를 하려, 공부를 하려면은, 어, 이 두 가지 시험에 통과하고 관직에 나가기 위해서는 유교적 교양을 갖춘 지식인들이 필요해요. 어, 유교적인 고, 오, 아까 앞에서 나왔던 오경 같은 그, 그런 경전을 공부하지 않고서는 이 시험에 통과할 수가 없어. 그래서 유교적 교양을 갖춘 지식인들이 대거 관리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몇 분일까요? 어, 삼 분 남았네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균전제, 부병제, 조용조, 주현제란 게 나와요. 주현제. 그 중에서 밑에 균전제, 부병제, 조용조는 나오고, 주현제란 건 뭐냐면 어, 한나라 때 한 거 있죠. 환무제가 군현제 했던 거 기억나나요? 모든 군, 모든 지방을 군과 현으로 나눈 다음에 군과 현에 모두 관리들을 파견하는 거야. 어, 그것도, 그것과 마찬가지로 수당시대에도 지방은 주현제, 모든 지방을 주와 현으로 나눈 다음에 모든 이 주현에 황제가 직접 관리를 파견한다 라고 국가제, 이렇게 국가를 운영할 거야 라는 거를 율령 격식 중에 어디에 넣었을까요? 국가를 이렇게 운영할 거야 제도를 말한 거니까 영에 들어가겠죠. 어, 영에. 영에 들어가서 주, 현, 제, 영 안에 지방을 주현제로 다스릴 거야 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균전제와 부병제, 조용조제도를 할 거예요. 균전제. 자, 이제 국가와 일반 백성, 농민이 있습니다. 그러면 율, 이 국가를 어떻게 운영할 거야? 이 영 안에 어떻게 돼 있냐면 국가는 농민한테 주는 게 있어. 균전제라 그래서 삼 년마다 호적을 작성해가지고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토지에 대해서 인정을 해줍니다. 이 시기에는 어, 왕, 이, 이 시기에는 인식이 왕이 모든 토지는 왕의 것이야. 그러니까 농민들이 대대손손 어, 할아버지한테 물려받든 아버지한테 물려받든 그 토지는 왕한테 허가를 받아야 돼요. 안 그러면 왕, 왕에게 다시 뺏겨야 돼. 근데 왕이 삼 년마다 조사를 한 다음에 어, 네 땅이구나 하면서 인정을 해줘요. 그 인정을 해주거나 땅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땅을 줘요. 또 어떤 경우는 어, 그런 왕이 한마디로 땅을 주는 거예요, 농민한테. 어, 아니면 원래 가지고 있던 땅을 인정해주던가. 그 땅의 이름을 뭐라 그러면 구분전이나 영업전이란 이름으로 농민한테 줍니다. 그 너의 이제부터 이게 네 땅이야 인정해주는 이 제도를 뭐라 그러냐면 균전제예요. 농민은 균전제를 통해서 토지를 받죠. 토지를 받았으니까 국가한테 의무를 다해야 돼. 그 의무가 뭐냐면 부병제와 조용제입니다. 첫 번째 부병제는 내가 어, 왕 국가가 준 토지로 먹고 사, 잘 살, 살고 있으니까 세금으로 일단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기, 의복 본인이 다 사입고, 우리 지금은 군대 가면 총 주고 옷 주고 다 하죠. 근데 지금 이 당시 농민들은 무기나 의복을 본인이 다 산 다음에 어, 자기 차례가 되면은 부병이 돼가지고 국방을 수비하러 갑니다. 변경을 수비하러 가요. 그리고 도성이란 건 왕이 살고 있는 곳을 방어하러 갑니다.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몇 년에 한 번씩 계속 군대를 가야 되는 거야. 이 사람들 육십 세 될 때까지 계속 군대를 갑니다. 이 사람들은 삼 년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 군대만 가는 게 아니라 세금을 내야 돼. 조용조. 조는 어, 내가 낸, 내가 농사지은 땅에서 곡식을 내는 거고, 용은, 용은 국가가 필요하면은 일 년에 며칠씩은 또 국가에 가가지고 내가 노동력을 착취해줘야 돼. 국가가 막 성을 쌓는다. 그럼 일 년에 내가 십오 일 정해져 있다. 그럼 십오 일 동안 가서 성 쌓는데 노력을 해줘야 돼요. 용은 노동력. 그 다음에 조는, 어, 집에서 이제 와이프가 계속 이렇게 뭐, 뭐, 옛날 옷 배트를 짜고 막 그 직물을 짜겠죠. 비단 같은 거. 그 직물들을 짜면은 그 직물을 또 바쳐야 돼요. 직물을 또 국가한테 바치는 거야. 그러니까 옷을 만들 배, 배, 삼배 이런 것들을 또 바치는 거야. 조, 용, 조를 바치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가는 균전제를 통해서 농민에게 토지를 지급해주거나 인정해주고, 농민은 부병제를 통, 부병제나 조용제를 통해서 국가에 의무를 납부하는 거예요. 끝내라고 타이머가 울리네요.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